너무너무 막혀있는 이 사방이 막힌 이 금전줄을 조금 뚫고 싶다. 그래서 제가 오늘 조금이나마 이제 시청하시는 시청자분들께 도움을 드리고자 해서 오늘 좀 준비를 했어요. 또 뭐 신령님 전에서 당연히 기도를 하고 이거는 이제 금전을 이제 비방을 받은 거거든요. 안녕하세요. 나라대신궁 나라신당 명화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제 사람이 이제 그 금전이 이제 갑자기 또 이제 막히는 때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난관을 헤쳐갈 수 있을지.
우리가 살면서 뭐니 뭐니 해도 제일 중요한 게 뭐다? 돈이죠. <laughs> 머니라고 하죠.
머니.
감독님도 지금 뭐 아이 셋을 키우고 있으니까 다른 분들보다 3배의 금전이 들어갈 거고, 마트를 가든 어디 장을 보든 기저귀 값도 3배, 먹는 식비도 3배, 그렇죠.
음, 음,
근데 일반 분들도 보시면 요즘 마트 가서 뭐 우유든 야채든 뭐 하나 드는 게 무섭다고들 해요. 특히 이제 저는 상담을 하다 보면 그런 분들 더 많이 뵙는 것 같거든요.
음,
뭐 10분 중에 8, 9명? 뭐 어떤 날은 뭐 5명씩 6분씩 보는 전체가 선생님 저 이 집 좀 팔아주세요.
음,
이 집 팔아야 빚을 해결할 수 있어요.
음,
그리고 빌려준 돈 원래는 꼭 지금 언제쯤 받을 수 있을까요?
음,
그리고 지금 뭐 묶여있는 돈이 있는데 언제쯤 이게 풀릴까요?
음, 맞아요.
다 금전 얘기거든요. 돈이 이렇게 꽉 사방으로 막혀 있으면 살아가기가 힘든 게 맞거든요.
음, 맞아요.
원래는 특히 더 유독 그런 게 우리가 뭐 이제 들어오고 벌고 하는 월급이나 급여 자체는 내가 벌어들이는 건 똑같은데 물가 상승이라 그러죠.
음, 음.
경제적으로 너무 많이 변하고 다 올랐기 때문에 장사하시는 분들은 특히 보면 일단 내가 돈을 못 버니까 감독님 같아도 외식을 예전엔 5번 하셨다가 줄이는 거죠.
줄이게 되죠.
그렇다 보니까 또 장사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또 힘들게 되시는 거고, 이게 사실 경제 순환이 안 되고 있다고 보고 있거든요.
음, 음, 음,
지금 일단은 그 묶여있는 이 차가운 이 경제 같은 경우에는 저 위에 분들도 많이 신경을 써주셔야 될 것 같고, 한데 우리 개인적으로 내가 집에서 너무너무 막혀있는 이 사방이 막힌 이 금전줄을 조금 뚫고 싶다.
음, 음,
그래서 제가 오늘 조금이나마 이제 시청하시는 시청자분들께 도움을 드리고자 해서 오늘 좀 준비를 했어요. 또 뭐 신령님 전에서 당연히 기도를 하고 이거는 이제 금전을 이제 비방을 받은 거거든요.
음,
준비물이 있어요. 옛날에 우리 보면 곡간이 차면 맞죠? 곡간이 차면 배가 고프지 않으면 쌀자루가 곡식가루가 그득하면 부자예요.
맞아요.
대감님 집이나 우리 어디 큰 뭐 이제 대궐 같은 집에 가면 곡간 빈집이 없거든요.
그쵸.
그래서 내려주신 비방이신 것 같아요. 자, 세 가지 곡식이 필요합니다.
음.
오늘 이거는 쌀, 백미, 그리고 이거는 보리.
음.
세 번째는 수수.
음.
수수예요. 그릇 크기는 지금 저는 이제 국그릇 정도로 했는데 여러분들이 내 식구가 많다 그러면 더 큰 그릇에 하셔도 되고 조금 뭐 작은 그릇에 하셔도 되고 이렇게 담으셔서요.
음.
우리가 밥을 해 먹는 부엌, 주방에다가 하룻밤을 두세요. 부엌이면 어디든 괜찮아. 싱크대 안 위에 뭐 밥솥 옆이나 가스레인지 옆이나 하룻밤을 오늘 밤에 갖다 두시고 주무시는 거예요.
음. 아.
이렇게 두시면 하룻밤 사이에 저희 신령님들께서 이제 가셔서 금전문을 열 수 있게 이 곡식에다가 이제 원력을 주실 거예요.
음.
그래서 그 다음 날은 이거는 밥을 지어서 이제 다 섞어서 밥을 지어서 가족분들이랑 같이 맛있게 한 끼 드세요. 이게 한 톨 한 톨이 다 내 금전이다 생각하시고 한 톨도 남기지 마시고 다 드시고 나면 아마 마음도 편해지실 거고 금전이 어느 정도 풀린다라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는 비방이거든요.
음.
꼭 오늘이나 내일이나 구하기 어렵지 않은 곡식들이니까 구하셔서 한번 해보시고 금전이 막힌 금전이 조금 풀렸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음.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